요즘 차들이 이게 각도 날카롭기도 하고 각 라인도 좀 희한하게 하여튼 도장 손상은 없네요, 그래도.
네, 그 보호대 있는 거기다가.
와, 이게 돼야지. 네, 입금 확인됐습니다. 선생님, 얼굴은 안 나오는데 간단하게 소감 한번
아, 예, 당연하죠. 아, 지금 하면 되나요?
예.
아, 이거 진짜 다른 데 한 10군데 넘게 문의했는데 덴트 이제 전문가들로 다 안 된다고 했는데 안에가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근데 진짜 한 2시간 만에 진짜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, 정말로. 아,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